안녕하세요. 전전필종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날이라 집에 재료 있는 거 갖고 에그 타르트를 한번 만들어 가지고 친구들하고 이제 그냥 만들어서 나눠 먹으려고 이제 유튜브로 켜봤습니다. 이거 우선 이제 에그 타르트 반죽입니다. 이거는 반죽인데 요거는 이제 숙성을 시켜서 이제 1시간 정도 된 겁니다. 그 반죽을 하는 과정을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해서 이제 숙성되는 1시간짜리를 연결을 해야 되지 했는데 그거를 못해서 그냥 이렇게 반죽된 것만 좀 보여준 겁니다. 요거는 이제 20 반죽은 이제 200g, 밀가루 200g에다가 노른자 하나, 설탕 10g, 그리고 이제 버터 150g, 물 50g, 소금 3g이 들어간 겁니다. 가지고 이렇게 반죽을 해서 1시간을 이제 숙성을 시켜 놓은 겁니다. 요거를 이제 뛸 겁니다. 이제 떼가지고 20 한 5g씩 하면은 한 12개 정도 나옵니다. 양이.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울에 한 이 정도면은 한 20, 한 5g 정도 나올 겁니다. 25g. 이 정도. 여기다 넣.
됐으면은 요거를 이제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누릅니다. 요거를 평평하게 눌러서 요 바닥에 이 틀에다 이렇게 맞춥니다. 이제 원형을. 그런 다음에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요거를 눌러가면서 이제 요거를 이제 틀을 잡는 겁니다. 원래는 이제 멤버가 있으면은 멤버로 하면 좋은데 멤버가 없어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펴가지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펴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멤버가 있으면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딱 멤버에다 밀가루를 묻혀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되긴 되는데 밀대가 없어서 그냥 있는 거 갖고 이렇게 손으로 이제 하겠습니다. 수작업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포크 같은 거 갖다 이렇게 뚫습니다. 왜 뚫냐면은 이거를 뚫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제 이렇게 부풀어 올라옵니다. 부풀어 오는 거를 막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구멍을 이렇게 뚫어줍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제 부풀어 올라오질 않습니다. 이제 공기 차서 이제 부풀어 올라온 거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포크 갖다 뚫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뚫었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토핑을 에그타르트 이제 필링입니다. 필링. 이제 요게는 이제 생크림하고 계란하고 계란 노른자랑 설탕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거를 이제 살짝 데핀다고 해야 됩니다. 끓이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살균 센 거로면은 이게 계란이 살균이 있어서 그냥 살짝 이렇게 이제 데친다고 할 정도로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거는 한 가다에서 한 90% 정도만 올라올 정도로 이렇게 구우면 됩니다. 원래 여기에 또 바닐라 그 빈이 들어가는데 바닐라 빈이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마트 같은 데서는 없습니다. 바닐라 빈이 없어서 그냥 후추로 좀 대신했습니다.
이거는 190도에 20에서 25분 정도 구우면 됩니다. 5분마다 가정에 이제 다 차이가 있겠지만은 한 20분에서 25분 정도로 구우면 됩니다. 190도에. 한번 넣어서 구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워서 나온 겁니다. 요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꺼내가지고 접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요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 맛은 있는데 또 장점이 또 뭐냐면은 원래 이제 소스에 생크림 원액을 넣어야 되는데 생크림 원액이 시골이다 보니까 생크림 원액이 이제 없더라고요. 가지고 이제 이 생크림이 그 크림이 이제 완성된 거는 그 휘핑이 완성돼 가지고 이렇게 그 거품 있는 거를 원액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제 크림으로 이제 넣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그 표피가 매끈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원래는 원액을 생크림 자체 원액을 넣어야 되는데 생크림이 없다 보니까 이제 휘핑된 크림으로 이제 대치를 해서 이제 했는데, 그래서 이제 에그타르트 표면이 매끄러워야 되는데 매끄럽지가 않습니다. 좀 이렇게 거칩니다. 그래도 이제 의외로 맛은 있습니다. 그 맛있어서 이제 요거를 이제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라 친구들과 같이 이거하고 제가 이제 농사지은 이제 생강이 있습니다. 생강차를 이제 같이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이제 직접 내가 농사져 가지고 수확한 생강으로 이렇게 쓸어 가지고 말려 가지고 생강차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요거 오늘 이렇게 빵을 직접 만들어 놓은 거 있습니다. 만들어서 친구들과 이거 에그타르트와 생강차 만들어 놓은 거 같이 이제 이렇게 나눠 먹으면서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를 이제 살라고 합니다. 비록 몇 개 되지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 <clears throat> 1인당 3개씩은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거기에다 이제 생강차하고 같이 곁들여서 이제 친구들하고 나눠 먹을 겁니다. 이상으로 집에 있는 재료 갖다 해가지고 에그타르트를 만들어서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